여기 가장 편안한 신발을 파는 사람이 있습니다. 아니, 지금 막 온라인으로 팔아보려고 노트북을 켰죠. 요즘 핫한 바로 그 챗 GPT에게 물어봤습니다. 신발을 온라인에 팔아줘. GPT가 설명을 시작합니다. 너 진짜 똑똑하다 감탄했지만 정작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다른 회사들은 챗 GPT를 업무에 도입한다는데 우리는 보통 뭘 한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놀랍게도 단 2시간이면 정말 똑똑하게 이 새로운 도구와 협업하는 방법을 배우고 일에 적용이 가능한 대답을 기대할 수 있도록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챗 GPT에게 질문하는 법을 익힐 수 있습니다. 이로써 시장을 더 깊이 이해하고 나의 상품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. 좋은 질문을 하는 법을 아는 것이 아직 불완전한 챗 GPT를 활용하는 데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질문들을 나누어 분류하고 내 질문 방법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알아보고 더 좋은 프롬프트 작성, 즉 더 좋은 질문을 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. 디지털 마케팅에서는 지금 수준의 GPT와도 바로 협업이 가능한 초기 시장 조사나 타겟팅을 바르게 하는 방법을 배우고 또 캠페인을 GPT와 함께 기획하는 방법도 익힐 수 있습니다. 당신이 지금 판매하고자 하는 그 상품, 누구에게 팔 것인가요? 지금 공략하고자 하는 그 고객, 다양한 상품을 살 수 있는 고객인가요? 당신의 그 상품, 어떤 다른 상품들과 경쟁하고 있나요? 당신의 GPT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? 곧 당신의 챗 GPT는 적절한 타깃 시장을 찾아내주고 세분화된 고객에 대한 맞춤형 메시지를 제안하며 당신이 작성한 캠페인 계획을 진단해 줄 것입니다. 바로 지금 링크를 눌러 디지털 마케팅 서밋 2023의 강연, Digital Marketer를 위한 ChatGPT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. 이 강연은 진화하는 AI를 디지털 마케팅에 활용하는 방법을 당신에게 가르쳐 줄 것입니다.